아 이제
아.
야키토리 먹고 싶다. 뭐야, 상대로 네 명 맞춰져 있네?
다 왜 저러냐?
<laughs> 저거 뭐임?
끝없는 폭풍 속 하늘을 그리 있는 용사.
야, 근데 갑자기 한 명 체임버.
창세를 개척하는 패도 여섯 번째 창수라.
패도?
세계 종말을 이끌어내는
앞에 저기 있다고?
수도승.
번개나 조심하라 전해줘.
그거를 절대
그림자 군주.
단체로 채팅창한테 이름 써달라 했냐?
쟤네 오인큐인데 체임버가 현타 겁나 와서 저거 뒷가리고 저거 혼자서 프사 바꾼 거야.
<laughs> 하긴 오이큐가 만날 확률이 높으니까.
포탑 전개.
아 맛있다.
커버 패치 노트.
아, 진짜 미친 미친 닉네임 진짜. 와 브리치 눈썹 패고 싶게 생겼어.
응?
가연이 패고 싶대.
아 브리치요. 내가 언제 그-
너무하다.
이거 맞고 싶으세요 이거 이거 Q. 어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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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샀다 씨발.
아이고.
좆될 뻔했다. 샀어요 샀어요.
사운드 막 여기.
저기.
네.
나 삥.
재장전 중.
저한테 말해주세요. 저한테
재장전 중.
아, 안 들어갈 거야? 잠깐만.
어 준비 중이었구나.
빨리 사서 놔줘야겠다. 아크님 위해서.
이간의 명중이다.
적중이다.
잘 잡았어. 너가 잡는 거랑 있잖아.
눈을 가려주지.
님들아 A 사운드 가보실? A 이제 소리 내보면.
가자.
어 잠깐만 여기 있어.
본중.
저기서 나와. 예상도 못했네.
오른쪽이었어.
확인.
가, 다시 돌아감. 근데 나 연막이 하나밖에 없. 아.
연막 투하. 선물이다.
같이 가요.
뚫림.
아, 제가요.
싫어요.
뒤에 조심해요. 아까 있었어요.
뒤 보러 감.
여기 있었어.
와, 미친 새끼.
이쪽이야.
얘네 근데 좀 하는 애들인
경계보 전개.
얘네 부계야.
것 같은데?
저거 부계야 저거.
경계봇이 처치됐다.
아.
그 삥 붙어가 스카이가.
스카이가 이 레벨이 절대 아니야 저거.
아 내가 좀 고민하고 있는 게 있거든? 이따가 말할게.
아니 삥 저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반했어요 저거.
나가줘야 돼.
아, 근데 너무 많아 이제. 세 명을 어떻게 이김?
그- 브리치를 말고 스카이를 할까?
제발 죽지들 마.
조금-
친구 새로 사귀기 싫으니까.
아니, 스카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저거 힐, 힐이 너무 좀 변수긴 해.
아니 브리치 이번에 그 뭐지? 그거 됐기도 했고 너프 당하면서 좀 쓰레기가 되긴 했거든?
근데 언니가 스킬을 잘 쓰는 거긴 해.
설치.
브리치.
그리고 약간
다른 애들이 브리치 없는 거.
준비하고 있는데 간다고 하면은
맞긴 해.
친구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위치 파악 이거를 조금 안 되니까.
맞아. 근데 그 제일 고민 중인 건 그거.
아. 아, 잠시만.
들어갈 건 말해주세요.
스킬 쓰자마자 바로 손이 안 들어져. 스카이는 근데 돼.
아. 저 들어갈게.
간다.
확인.
사람이 없지?
연막 다수 투하.
하버 있다.
어?
까비.
재장전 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카이헤드.
무결점 플레이.
아, 까비.
어, 거기 본 사람 누구야? 없어?
몰라?
나 저기 안 봤어.
아니, 나 여기 체임버 보느라.
쟤 보다가 다 죽었어 저기.
여기 보느라 다 죽었어 또.
아니, 아니요. 아니, 나는 그냥
나 여기 보려고 했는데 옆에서 죽었어.
움직이자.
전 여쪽.
나는 여기 보고 들어가느라.
나 그냥 오른쪽에 체임버 나왔길래 걔 죽이려고 했는데 걔가 테레 타고 사라졌는데 갑자기 여기서 하버에 다 멸 사람.
나도 나도 나도.
그러니까 하버에서 못
전개.
나는 그냥 체임버를 잡으려고 했을 뿐이었어. 근데 갑자기 그 사이에 다.
근데 말하자.
저 들어가야지. 저 뒤에서 여기 보고 있을게요.
아, 올라갔어 좀.
뭐야.
상대 닉네임부터 개 고인물임.
확인.
에서 미드 갔네요. 천천히 하세요.
응.
여기, 여기 사운드 여기 사운드.
피제트.
아 따블 진짜.
피제트 mid 답.
확인.
여기 시장 소리였는데 방금.
빠지 사운드 되죠.
님들아 체임버 답.
확인.
그럼 시장 왔을 수도 있겠다. 님.
저 빙.
궁극기 준비 완료.
재장전 중.
빠지죠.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저기 답이구나. 위치를 말해주지. 나 시장인 줄 알았어.
아, 이쪽 클로브.
시장에 조심하라고.
아니 뭐 클로브 자꾸 저쪽에 있네. 야 딱대.
아 근데 아 아니, 아니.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싹 쓸어주지.
어디 갔냐?
스펙터 아니었어?
아저씨 옆 뒤에 조심 아저씨.
봐줄 수가 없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까비.
아니 근데 저거 팬텀 에바야.
아이씨.
나 스펙터인 줄 알았어. 팬텀 스펙터인 줄 알았다니까?
내 로봇들은 믿어도 돼.
총알이 왜 이렇게 빨리 나가 저거?
그때 딱 한 번 고장났던 거야. 에이,
아니 스펙터랑 팬텀이랑 차이가 없어 그냥. 이거랑 이거랑 별 차이가 없다니까? 족같네.
안 되겠다.
패치를 줬다고 왜?
감시포탑 설치.
팬텀 안 그래도 아 그니까 비슷하다고요 스펙터.
야 그냥 반동이 반동이 바뀌어서 그래.
응. 그냥 막 서가지고 쏴.
그러니까. 아이씨.
어 피했어. 어떻게 피했냐?
마이크 조정하느라.
애들 많다.
빼면 안 되나? 스킬 많이 뺐는데.
어? 클로브 온다.
빨리 가자, 언니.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님들아 mid 딱 있었어 막.
확인.
탈출.
아, 언- 아이고 빠져 빠져도 됐는데.
저쪽이야.
빼봐요 님들 다.
어딜 감히. 간다.
가지고 있어요.
재장전 중.
빠져야겠다.
빼봐요 빼봐요 다.
확인 확인.
답 여기 있어, 답 여기 있어.
어, 언제 저기 갔냐?
확인 확인.
답 중앙. 거기 클로브 조심해요.
클로브 죽었어요.
어, 나... 아, 오케이 오케이. 거기 답이에요.
확인.
범위수류탄 설치.
나오지 마 임마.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범위수류탄 전개. 중앙에 적
답 여기.
Nice.
연막 다수 투하.
저 여기 밀게요. 거기
네.
아, 걔 킹 받게 쏘네.
하버만 조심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스카이까지는
저 사이트로 안 뚫을게요.
하버 반피.
확인.
아니. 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뛰었어.
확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여기 골목이요.
저거 빨리 가야 되는데.
확인. 아, 칠십육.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간다.
아. 뭐야?
이거 저거?
아니 근데 상대 아 짜증나네.
죄송.
가자.
쟤네 본티 어디지?
좀 적당한 실력 없나? 일단 그러니까 플레 같은데 플레? 한 명 플레인 거 보니까 엠엠알이
감시포탑 설치.
내가 설치해주고 합류도 해볼까요?
플레 아닌가? 플다 정도 되는 거 같은데.
이거 스파드 줄 사람 저 대신에.
다이아는 절대 아니에요 쟤네.
어? 어 됐다.
다이아가 아니라고요?
네.
내가 믿어보고 있을게.
하버는 다이아일 수도 있어.
그니까
하버 하버 못하는데?
하버 잘해. 뭐 one tap만 나왔는데 난?
셰리프 개잘 쏘던데.
나 하버 잘 개잘 쏨. 하버 one tap 잘 쏘는데? 나 one tap으로만 죽었거든.
중앙에 적 발견.
아가는 빙. C가 없네. 없어 없어. 이런 건 없는 거야.
왼쪽 조심해요.
나왔어야 됐어.
아, 뭐야, 아.
스카이 처치. 연막 다수 투하. 총이다.
님들아 B site 클.
포탑이 파괴됐어.
확인. 저 뒤 볼게요.
확인.
시장 봐주세요.
시장 내가 볼게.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나
아 뭐야 뭐, 뭔 여기 있어?
아, 씨, 저기 있구나.
예?
쟤나 봤다 쟤나 봤다.
잠시 안 볼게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메인 아 하필 메인이냐.
뒤 죽으면 말해줘야 돼.
뭔 여기 있어 하는 거 듣자마자 알았거든? 알자마자 죽었어. <laughs>
근데 위에서 나와, 미친놈이야.
아, 아니 무슨 땀을 내고 여기 있어.
그니까. 나 잘못 본 줄? 갑자기 여기서 나와가지고 내 앞에서 뒤짐.
스펙터 들어야지.
아, 근데 그러자.
한번 할까?
이
돈 애매하다.
왜 이래?
돈이 너무 애매해 지금 나.
포탑 전개.
하버 플레 같은데 쟤?
내가 하버를 못 만나봤어.
아니 쟤 그냥 자리만 욕같이 잡는 거야 스킬 때문에.
근데 one tap만 맞으면 그냥 쏠
나 삥. 스카이 B.
자리 때문에 약간 애매한 거야.
어, 자리 때문에 난 직접만.
근데 할 줄 아는 애들이 있다 확실히.
응, 할 줄 아는 애들.
B main 연막.
응, 스킬도 없어.
이런 애들 만날 수도 있어 우리 경기 때.
그치, 스킬을 잘 쓰네.
만나지. 얘네보다는 무조건 위야 애들.
그러니까 경기인데.
얘네를 이겨야 돼.
뺄 거야 뺄 거야?
뺄게 나.
집중해야겠다.
우리 이제 딴소리 하지 말자.
와, 뭐, 저,
오케이. 튀었어 튀었어.
확인.
문 닫혀 있어 시장?
확인해볼게요.
아 씨.
들어가 봄.
선물이다.
여기 상단부 제트.
확인.
적 처치.
땄어. 아.
확인 잘해야 돼.
아, 백사십육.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그냥 빙.
보이까! 벽 올라간다.
야, 오른쪽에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제트 여기 있었는데 딱 거기 있어. 딱 먹었을 수도 있지. 하버는 안 찍혔는데 메인 조심.
삼십 초 남았습니다. 볼 수 없을걸?
스파이크 설치 완료.
재장전 중. 하버.
어, 연막 십 초.
위에 있는데? 바로 붙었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위에 한 명 더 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같이.
나이스.
피 별로 없다.
개딸피.
공격파 공격.
내려왔다 내려왔다. 나이스.
나이스.
하하하하.
잘했다 잘했다.
돈을 벌러 왔지. 쓸어온 게 아니야.
안 돼요!
같은 전략에 계속 당할 수만은 없지.
아, 근데
이번 라, 나 B 여기서 구슬 먹고 궁 써가지고 밀어볼래?
음... 근데 우리 한 번에 못 밀어 이거.
라인 여 센터 안 쓰세요?
감시포탑 설치.
돌아야 돼 이거.
팬텀 안 써? 아.
침착은 생존의 기본이야.
나 A 혼자 파볼게.
아, 오케이.
소리 내고 안 되면 A 와봐.
어허.
A 하버.
어?
지금 근데 쟤네가 쟤네가 근데 스킬을 왜 이렇게 날리냐 처음에?
그니까.
와, 이걸 사운드 때문에.
이거 그냥 내 공으로 밀자.
오케이.
그러자.
어 됐다. 위험하게 죽었다.
나 빙.
아이고, 죄송 못 봐줌.
하버 하버 A main에 있었어.
확인.
조심해.
경계보 설치.
모른다?
나 딥으로 갈게.
언니 그, 아 들어올 때 왼쪽 없다는 것도
저 딥을게, 저 딥을게, 아크니.
아니 뭐지?
여기 있어요, 씨티?
확인.
씨티 Z? 아 근데 스카이가 좋겠다 확실히. 둘 다, 둘 다. 둘 다.
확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에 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쏘리.
천천히 천천히.
나 어디 안 간다니까.
확인, 확인, 확인.
공도 있어요. 시간 끌 수 있어요. 시간 끌 수 있어요.
나이스.
오. 위험했다 이거.
아 생기가 오퍼 들지 말걸.
제대로 붙어봐.
하버가
좋았어.
오퍼 쓸래 엔씨?
잡는 거 못 잡는다.
응 맞아 맞아.
간다.
그냥 갈기니까 못함.
이유가 있어. 야, 쟤가 일 대일 각을 연막으로 만드는 걸 잘하는 게
재장전 중.
어.
근데 문제는 우리가 대부분이 우리가 먼저 일 대일 각으로 나가죠.
맞아.
아 맞아. 지금 한 명씩 나갔어.
재장전 중.
아까도 나 못했어. 미안해.
고민은 내가 할게.
나도 나도 똑같이 했어. 근데 저 A.
아까도 아카님 혼자 했었잖아.
전개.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같이 하는 게 나을 듯. 다.
총알 어딘지 몰랐지.
미드 스카이?
확인.
시장일 것 같은데 미드 스카이?
뭐야?
와, 뭐 보이냐?
아 이미 들어. 근데 태도 갔어.
저리 비켜.
뒤다 뒤.
와, 이 미친 새끼.
아 먹었구나. 갈길라 했는데.
아,
와씨.
아, 삥 맞았다.
막 가지마. 저거.
재장전 중.
아, 헤드 맞았는데, 씨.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
오 잠깐만. 오, 왜 오딘이야? 나쁜 패턴 나도 없네.
뒤에 보고 있는 거 아니었어? 언제 왔어?
나?
놈들은 안전하다고 믿고 있겠지?
아,
아.
네?
이번 라 돈 아낄게요.
아카님 뒤 봤었나? 아 우리 말해야겠다 이제.
미드 미드 쪽 보지 않았어, 아크님?
저 배트 잡고 그냥 바, 다시 왔는데.
아 나 렉.
아, 오케이.
아 우리 어디 본다고 확실히 말하자.
감시포탑 설치.
나도 말하니까.
탈출.
그 잠시 나 좀 피곤해가지고 말 좀 많이 없을 수도 있다. 집중하느라 최대한 이해 좀 노력을 할게 최대한.
브리핑 중요하지 않나 근데? 이기는 것보다 연습이니까.
스카이 B 빙에다 개 쓰고 있음 지금.
야 클로브. 클로브.
아 어쩔 수
B Z.
미드 하버.
재장전 중.
오케이.
여기서 다 간다.
연막 다수 투하. 선물이다.
여기 체임버 있는데 딱인 거 같아.
들어갈 거임?
뚫어볼까요?
오케이.
범위술탄 설치.
아이고 아이고.
범위술탄 배치. B에서 적 발견.
아, 샹.
아, 두 명이네?
이거 빠지죠?
언제 왔어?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쟤 바본가?
네, 여기로 갑시다. 저희 A 가도 돼요.
더 잘 숨었어야지.
B 둘, B, B 둘 정도.
저거 먼저 저거 먼저 나갈게요.
백이십, 백이십. 오퍼야 근데?
아, 늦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 확인 안 했어요. 조심하세요.
아, 씨, 여기랑 여기랑 둘 다 있어?
저쪽이야.
확인.
경계복 배치.
저리 비키시지.
우와. 할만해, 할만해, 천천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할만해, 얘네 나온, 나온다.
아, 까비.
아, 장전 안 할 걸 그냥. 여섯 발 너무 에반데.
근데 여섯 발 좀 에바긴 해.
어, 상대가 두 명이라.
명심해. 간다.
게다가 진탕도 맞은 상태여가지고.
어.
어, 자기는 거 말고는 할 수가 없어.
그니까.
쟤네가 투연막이라서 뚫기 힘든 걸 수도 있긴 해.
그거 맞긴 해.
전개.
권총을 들었어도 나쁘지 않았을지도.
아, 그런, 아, 권총이 있구나, 이 빡대가리 새끼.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나도 생각.
아, 근데 얘네 딱 걸리니까 너무 힘든데 우리 되게.
그냥 총알이 없으니까 생각을 못 하겠네.
원래는 비투 들고 오는 건데 비투를 못 들긴 해.
아직 근데 뭐 수비도 있으니까.
스카이 B.
음.
이 정도면 고정인데.
스카이피 왜 이렇게 빨라 진짜.
우리 한번 뛰어볼래 아니면?
담라에
근데 하버, 하버 때문에 자꾸 느려져가지고 힘드네.
하버가 스킬이 좀 녹았다.
아, 진짜.
시장 조심. 아, 하버 왔다. 하버 B?
가려, 가려.
재장전 중.
하버 B예요.
확인.
아카님 왜 거기 있어요, 근데?
아, 그냥 와볼래요?
야, B 둘 정도거든요, 최소. 스카이랑 하버에서.
나 가본다.
시장도 온 듯.
아가니 오면
연막 다수
지금 간다.
확인.
선물이다.
저기 보고 있을게요.
좋아, 가자.
아,
한 명은 보냈고.
땄어?
나네.
들어와, 들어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적 발견.
어, 잠시만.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힐 빨았냐.
와, 빙 안 맞았네.
아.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천천히 생각을 하고 가는 게.
어, 확실히 맞을 듯.
아니 이게 망한 게 지금 우리가 척후가 브리치라 가지고 드론이 없어서 확인을 많이 해야 되는데 쟤네가 연막이 둘이다 보니까 자꾸 숨어 있어.
잠깐, 좋아. 내 팔은 준비됐어. 시작하자.
완전히 역상성 느낌이야 쟤네.
근데 지금 아직 공격이기도 하고.
우리 들어올 때 있잖아. 너무 같은 각 본다.
그 가연이 말대로 한번 뛰어보자. A 한번 뛰어보자.
근데 근데 지금 총이 아 봐야 할게.
어디 본다고 확실하게 말해야 되는데 우리 지금 우리 지금 어디 본다고 다 말을 안 해가지고 서로 어디를 봐야 될지 몰라.
소리 내지 말아봐. 앞에까지만.
얘 이거 하버 한 번씩 나온다.
소리 내지 말자.
우리 어디 본다고 말합시다.
확인.
다.
아씨 어떻게 같은 맛가를.
저기.
아니 미,
저기야.
나 들어가자마자 왼쪽 볼 거야.
미친.
스마 스마.
아니 뭐?
상쾌하네. 자, 포탑 전개.
스마 깼어요.
재장전 중.
확인.
일단.
미드 한번 뛰어보자.
오케이.
아, mid 스카이.
뭐야 얘.
아니 아니.
아 언니가 왜 죽음?
재장전 중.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어.
아 오퍼. 아 오퍼가 아니라
아 이게
스파이크가 중앙에
아울러 아울러.
간다.
떨어졌습니다.
어디 어디?
제타 아울러.
거기 오른쪽이 있어.
여기 왜 제트.
오, 오른쪽?
여기 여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명째야.
우리 스파 있는 곳 쪽.
체임버. 자 미드 연막 칠게요. 저거 내가 친 거 아님?
내 위치 안다. 연막 쪘다 친 거야. 보면.
아 그래? 생각.
간다.
스파이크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까 보였어?
어이구.
기력이 부족해.
오!
씨발.
<laughs> 이걸 사네.
연막이 안 닿음.
움직이자.
여기밖에 못 쳐줘.
글로 올 수도 있어. 안 보이나 이거?
그거 총 보임.
아씨. 아 왜 하필 여기로 와? 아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나 메인으로 올 줄?
아니 챔버 얼굴이 너무 못생겨서 웃겨.
공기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미치겠다.
와, 근데 덥다. 아우.
개놀랬네 진짜 공개 씨발. 와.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아 저 아니 우리 그냥 뛰자.
뭐야? 어?
A 우리 A A가 뛰는 게 안 되는 이유가 선우야 각이 너무
아크님 어딘 줘요?
스마.
많아 갈 때.
탈출.
맞아 우리 한번 그냥 뛰자.
스마도 있고.
감시포탑 설치.
아, 나 그냥 심장
나, 나 총이 없어.
이번에 그냥 궁 쓸게요.
나 총살, 총살 돈이 없어.
삥 조심해. 처음에.
돈, 돈이 없어.
그 하나 거기도 맞을 수.
최대한 그냥 최대한 buy 하세요.
아, 우리 막나예요?
테스트를 해보실까?
네, 막나예요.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거기 가지 말라니까?
뭐요?
아, 그냥 이렇게 피하고. 오케이, 확인.
음.
이거 개도 날라오던데.
대가리 돌리라는 줄?
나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뛰자, 뛰자. 뛰어.
나 궁 쓸게.
뛰어.
아, 연막 살짝 받고.
됐어.
시티 있었어.
확인. 본정. 저 삥 못 봐요. 보고 있어요 이제.
저 설할게요.
여기 앞에 있다.
지역 확보.
모나님 뒤만 봐주시면 돼요.
이제 뒤만 볼게요.
경계보 설치.
저 안 나갈게요.
와, 씨.
포탑이 파괴됐어.
여기 하, 하버.
아니, 타이밍.
저리 비키시지.
전력 시장 볼게요.
재미있어.
왜 이렇게 빨라?
이제 나 차례 안 간다니까.
뒤에 둘.
아, 씨.
아군이 한 명
아.
그 위치 다 찍혔는데. 아.
끝났네.
그냥 둘.
조심해.
어, 좀 안 맞네. 아.
어.
아, 까비. 뭐야, 뭐야.
와, 씨.
뭐야 쟤.
일부러 저렇게 쏘는 것 같은데?
공수 교대.
아카님, 아카님 어, 어디 보고 있었음? 여기서?
야, 나 억울해.
아카님?
왜 왜?
너 죽었을 때 여기 찍혔잖아.
근데 아카님
그래서 찍히자마자 삥 쓰고 나갔거든? 근데 얘 여기 있어.
포탑 전개.
심지어 한 번 들어갔다 나와가지고 삥 맞지도 않았어.
네?
경계보 설치.
그냥 브리핑하는 걸 못 들어서 한번.
범위술탄 전개.
내가 저기 문 닫을게 엔씨. 메인 맞을 수 있어?
마이크 안 되나 해서.
아, 집중해가지고 말아.
오케이.
수비 때 잘하자.
근데 솔직히 우리 에임보다 지금 브리핑이 더 중요하지 않아?
쟤네 그 투연막이라 가지고 많이 돌리고 예상해야 됨.
브리핑이 제일
확인.
그냥 죽어도 되니까.
Mid 사운드, mid 사운드.
뭐 없는 거야? 이선?
B의 적 발견.
잘 가라.
아씨 그만.
미, mid 저거 못 부셨어? 얘들이? 문턱에 먹게.
범위술탄 설치. 범위술탄 전개.
여기 있어요.
재장전 중.
이거 총 먹어봐요.
확인.
총 가져왔어.
여기 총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s thanks.
간다.
A 사운드.
A 있다.
A 들어왔어? 아, 씨발.
빠져도 돼요.
아, 아,
금방 갈게.
아, 우리 브리핑이 중요해. 브리핑만 하자.
Mid 체임버.
스파이크 설치.
많이 맞춤.
가자 가자.
클로우 딸피 그럼.
Mid 있어요?
네, mid에 체임버 있었어요.
다시 삥 가줄게. 어.
체, 체임버 왔어요? 메인.
제압 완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아우 그냥.
가비.
아, 헤드도 왜 몸만 딱딱 맞추냐 개빡치게.
자기가 막기 힘든 A를 내가 맡을까?
잘해보라고.
감시하니까.
좋아요. 에이, 저 못해요. 내가 들어올 때 진탕을 써야 되거든? 근데 여기가 갈라져 있어가지고 진탕이 안 맞아, 애들이 <laughs> 소리가 나면은.
아.
포탑 전개. 충전이 필요해.
여기는 진탕이 바로 맞잖아.
음.
아, 그거 생각난다.
A를 누가 봐줘야 돼.
경계보 전개.
언니 여기서 그 미드까지 스킬 다 왔던 거.
보면 안 돼.
이건 가족을 위해서.
아크님. 아크님이 여기 있을 거면 여기 좀 봐줄 수
아니야, 여기까지였어.
어, 레전드.
있어요? 거기서?
우리 브리핑이 괜찮아요.
에이, 왔어요?
A 사운드 많아요.
네.
mid 조심. mid 몰라요.
많아?
한, 한 세 명 정도 되는 것 같아. 셋, 둘 정도?
Mid mid Z.
확인, 확인.
클로브 백 때려놨어.
오케이. 안 들어오는데.
돌린 것 같은데.
Mid 연막.
엥? 시장 있어요?
뭐야, 시장 어디서 돌렸어?
아, 딱 네온 나, 나오자마자 들어간다.
여기 온다. 야, 여기 앞에 아씨.
B main 없음?
그 mid mid 있다는 게 어디 mid인지 알 수 있나?
어?
Ping 찍었어요.
아, ping을 못 봤.
네, 찍었다 이거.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Clean shot.
챔버 여기까지 나왔어요. 조심하세요.
확인.
아, 나
아군이
어...
아, 나 뭐하냐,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크님이 잘못한 거 아니야. 쟤가 그지같이 쏜 거야.
매치 포인트. 충전이 필요해.
나도 이제 그지가 교린을 들어볼까?
우리 아, 언니, 언니, 언니. 혹시 그 mid 문 닫아줄 수 있어요?
에이.
아무나? 나 내가 mid 볼게. 개새끼들 그냥 갈아버릴 거야. 족같은 새끼들.
아, 진짜 스페터
감시포탑 설치.
오, 오퍼 하던 조심하세요 혹시 모르니까.
러닝건 진짜 레전드다.
오퍼 조심.
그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설마 공격인데 미친놈들이 오퍼를 들고 올까?
경계보 배치. 범위술탄 전개.
들어요? 체임버.
범위술탄 설치.
의외로 하버가 될 수도 있어.
하버?
진짜
A 사운드 셋? 한 네 정도?
범위술탄 배치 찾았다.
나 지금 mid 안 봐요?
아, 포탑이 파괴됐어.
아, 뭐야? 아니 이제 아니 왜 이렇게 왔는데
아, 진짜.
아무도 메인을 안 봤어.
Mid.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Mid 체임버.
확인.
아까 한 명만 보지 메인을 아무도 안 봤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하버? 스팅어예요? 조심하세요.
저 귓속말 뭐야 저거. 씨.
스파이크 설치.
싹 쓸어주지.
아이씨.
와, run and gun.
와, 총.
아, 진짜 총들도 뒤지고.
공격팀 승리.
하하하하.
와, 진짜 느리다, 총 드는 속도가.
그치?
언니 그냥 스카이 해볼래? 그게 더 나을 것 같기도.
내가 말했잖아. 이게 너무
아, 그냥
뭔 말인지 알겠어.
에바야.
괜찮아요, 근데?
아니, 난 러닝건이 너무 짜증나, 근데 그것보다.
어,
근데 엠엠알이 이게 와.
어떻게 한 번 더 할 건가요?
아니, 쟤네가 자, 그니까 쟤네 좀 더러웠어.
쟤네가 잘한 게 아닌데, 근데?
그리고
근데 잘한 것도 맞. 처음에는.
아니, 원- 원탭.